여러분 안녕하세요. 포근한 다락방입니다. 오늘은 음, 자취생 아들을 위한 깜짝 밥상 <laughs> 이게 맞는 이름인가 모르겠는데 일단 깜짝 밥상 중에 우리 집안 아빠 남정네들이 가장 애정하는 국물이 하나 있습니다. 그것은 바로바로 콩나물국. 콩나물국을 뭐 삼십오 년, 육 년 이렇게 끓이다 보니까 다른 건 몰라도 이 사람한테 맞는 콩나물국은 제가 일 인자라고 자부할 수 있는 그런 국입니다. 한번 음, 끓여서 드셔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. 우리 집만의 노하우로 끓이는 콩나물국 설명해 드릴게요. 먼저 재료는 콩나물이 저것이 한 봉지인데 삼백육십 그램이라고 적혀 있네요. 삼백육십 그램. 그리고, 어, 김장김치, 김장김치 먹고 나중에 담근 건데 살짝 익은 김치 한 반쪽, 사분의 일 쪽에서 또 한 팔분의 일 통, 그러니까 팔분의 일 통, 그냥 한, 한, 요렇게 한 줌 정도 이렇게 꽉 집었을 때 이 정도, 한 포기가 못 돼요. 작은 한 포기. 자, 그 다음에 이거 계량을 해드리면 좋은데, 그 다음에 왕국멸치, 왕국멸치 다섯 마리, 다섯 마리면 됩니다. 너무 많아도, 멸치 맛이 너무 많아도 좋지가 않아요. 그리고 요것은 김치가 아주 새콤하지 않아서 쓰고 있, 쓰려고 꺼내놓은 맛있는 열무김치 국물입니다. 이게 꼭 들어가야 돼요. 그래야. 그리고 나머지 저는 마늘도 안 넣고 뭐, 뭐가 없어요. 쌀뜨물을 받아 놓긴 했는데 쌀뜨물도 진하게 들어가면 이게 텁텁하거든요. 텁텁하면 시원한 맛이 좀 떨어져. 그래서 콩나물국 끓일 때만큼은 살, 쌀뜨물을 살짝 넣습니다. 살짝. 얼마, 어느 정도냐면 이게 작은 냉면기에 하나인데 이것도 다 안 쓸 거예요. 아침에 밥을 하느라고 없, 안 써도 무방한데 아침에 밥을 하느라고 나온 쌀뜨물이라서 우선 대기 준비해 놨습니다. 자, 그러면 먼저 멸치를 제일 먼저 볶을게요. 멸치는 물 없는 후라이팬에 물 없는 후라이팬에 바로 이렇게 멸치똥만 빼내버리고, 이게 좀 오래 걸리더라고. 이, 이 집이 요리를 안 해먹는 집이라서 이것이 전자 전기 버너가 오래 걸려요. 그래서 다섯 마리 똥만 빼고 멸치 대가리까지 다 집어넣어서 볶겠습니다. 그동안에 볶아, 볶아, 저게 좀 올라, 저기 오래 걸리니까 그동안에 콩나물을 씻겠습니다. 이 콩나물은 씻어서 나온 콩나물이라서 씻을 것이 거의 없어요. 그저 한, 한번 헹구는 정도? 깨끗해. 콩깍지도 없고. 이렇게 그저 한번 이렇게 헹구는 정도? 뭐 나오는 게 없죠. 나오는 게 없어. 너무너무 깨끗하게 씻어 나온 콩나물. 이렇게 물을 받쳐놓고, 물을 받쳐놓고 김치를 썰어 볼게요. 자, 이제 김치를 이렇게 첨첨첨 썰었어요. 우리 집 사람들이, 남자들이 입맛이 좀 피키해. 자기들은 요리도 하지도 않으면서. 그래가지고 김치가 길게 있는 것을 별로 안 좋아해. 그래서 잘 안 보이죠? 아따 옹색하네. 내 집이 아니라. 이렇게 김치를 촘촘촘촘 이렇게 썰었어요. 이것은 길, 긴 걸 좋아하면 길게 하셔도 됩니다. 우리 집 스타일이에요. 이렇게 촘촘촘촘 썰고, 썰, 거의 다지다, 다지다시피 했네. 썰어서 여기에 이렇게 놓고, 이 도마는 이렇게 굽혀져서 좋기는 하다. 이런 거 할 때는 좋네. 이렇게 하고, 이제 콩나물을 올릴 차례죠. 멸치 볶았던 이 팬에다가 콩나물을 넣고, 제 우리 집 스타일, 우리 집 스타일은 콩나물만 먼저 삶아요. 신기하죠? 까다로운 남자들하고 살다 보니 이렇게 특별한 콩나물국을 끓이게 되었어요. 여기에 어, 이 굵은 소금, 굵은 소금으로 간을 합니다. 저는 굵은 소금 아까 삼백육십 그램이었죠? 한 스푼만 넣을, 이게 작은 스푼이에요. 그래서 한 스푼만 넣으면 돼요. 또 김치를 넣을 거니까 그렇게 넣고 물을 막 좀 넉넉히, 물을 이렇게 좀 넉넉히 붓고 끓이면 된답니다. 음, 냄비를 바꾸자, 바꿔야겠다. 왜 내 살림이 아니라 몰랐는데 뚜껑이 없어, 프라이팬이. 그래서 다시 이 냄비로 바꿨습니다. 뚜껑을 덮고 끓입니다. 아이고, 참 옹색하네. 자, 그래도 영상 찍는 일을 너무너무 좋아하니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가열을 할 거예요. 이게 이제 한번 푹 끓이면 이렇게 가열을 하고, 이게 푹 끓으면 김치 넣고 멸치 넣고 김치 넣고 끓이면 끝. 자, 기다릴게요.
자, 이제 콩나물 냄새가 나네요. 콩나물 냄새가 날 때는 다 삶아졌다는 것이거든. 그렇지. 이게 인덕션이 아니고 전기 버너죠. 전기 히터. 그래가지고 굉장히 오래 걸리네요. 이, 저는 콩나물을 이렇게 건져버려요. 신기하죠? <laughs> 저만의 노하우랍니다. 반, 반 정도? 반 좀 넘게 삼분의 이 정도 건지고, 여기에 건지고, 여기에 아까 볶아놓은 멸치, 그리고 마늘은 안 넣어도 되는데 오늘은 넣겠습니다. 마늘 두 알을 이렇게 좀 맛이 덜 나라고 편으로 썰어서 넣었어요. 마늘 두 알을 편으로. 그리고 김치 아까 썰어 놓은 거, 이게 한 두 컵 정도 됨, 두 컵? 두 컵 정도 되네요. 두 컵 반, 두 컵 반 정도. 그리고 가장 중요한 새우젓. 간 볼 필요도 없이 새우젓은 한 스푼 반 정도, 한 큰술 반 정도 넣으면 되겠습니다. 엄마들은 간이 딱딱 딱딱딱 맞아버리거든. 넣고 아주 푹 끓여요. 이때 열무, 열무 국물도 같이 넣어버려. 다 때려 넣고 끓여도 되는 세상 쉬운, 알기만 하면 쉽죠. 알기만 하면 쉬워. 그렇게 해놓고 또 한참 끓여 보겠습니다. 이 꺼내놓은 이 콩나물은 참기름 넣고 무쳐서 다음 끼니에 먹으면 돼요. 왜냐면 콩나물국하고 같이 내놓으면 안 먹어. 근데 콩나물국이 없을 때, 다른 국을 끓였을 때 내놓으면 굉장히 또 아삭아삭 맛있는 콩나물 무침이 되거든. 저는 이 콩나물에 그냥 소금하고 참기름 깨만 넣고 그냥 먹는 차, 콩나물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. 시원하고 개운하면서 고소한. 이때는 마늘도, 제가 마늘 애호가잖아요. 근데 이, 이 콩나물에는 마늘을 잘 안 넣어. 왜냐? 개운하고 시원한 맛이 떨어지니까. 조물조물해서 다음 끼니를 위해서 콩나물은 덮어놓으면 되겠죠.
이렇게 조물조물 조물조물. 이 집에 남정네 살림이라 대파도 없네. 청양고추는 있네. 청양고추 다섯 조각만 넣자. 도대체 무엇을 해먹고 살았는지 몰라. 찌개만 주야장창 끓여 먹고 살았겠지. 그것도 김치찌개만. <laughs> 이것도 다음 끼니를 위해서 대비하는 반찬이 되고. 자, 푹푹 잘 끓어라. 좀 또 한참 기다려. 이게 인덕션이 아니고 전기 히터 굉장히 느리네요. 화력이 약한가 봐요. 좀 한참 기다릴게요. 자, 많이 끓었거든요. 이제 마지막으로 청양고추를 넣고 간을 한번 볼게요. 간이 맛있어야 될 텐데. 이렇게 불이 약한 거야. 물이 좀 너무 많다. 한번 보겠습니다. 음, 물이 많네. 어째 내 솜씨가 너무 쉽고 눈 감고도 하는 내 비법 콩나물국이 그래도 시원하고 괜찮은데, 여기에 이제 계란을 이렇게 뽕당, 계란을 뽕당 깨뜨려서 두 개를 넣습니다. 두 사람이 먹을 거니까 뽕당 뽕당. 이제 바로 떠도 돼요. 바로 떠도 됩니다. 한번 떠볼게요. 대파도 있어야 되는데 없었고.
뭐야 이게. 팍팍팍팍 좀 끓여줘야지. 팍팍팍팍 끓여줘야 되는데 히터가 나랑 밀당하네. 어? 우리 아들하고 이쁜 아가씨가 밀당을 해야 될 텐데. 응? 히터가 할매랑 밀당해. 계란도 올리고. 어젯밤에 술 드셨다면 꼭 이렇게 끓여보세요. 너무너무 시원합니다. 시원하기로는 틀림없이 시원한. 음. 자, 이제 고생했어. 그만 끓여도 돼. 자, 이렇게 떠봤네요. 한번 맛을 볼게요. 아우, 얼큰하고 시원하고 맛있습니다. 근데 <coughs> 일 퍼센트 아쉬운 게 물을 조금 덜 했으면 콩나물 맛이 훨씬 진할 텐데 평소에 제가 끓이는 것보다 물량이 살짝 많아요. 그래도 아주 좋아요. 시원 얼큰 좋은데 굳이 흠을 잡자면. 자, 여기까지 보여드렸습니다. 여러분도 술 드셨거나 입맛 없을 때 콩나물 사다가 있는 양념으로 넣고 이렇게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. 우리 집 노하우, 까다로운 입맛으로 맞춰주는 콩나물국이었습니다. 그럼 더 좋은 영상으로 더 좋은 메뉴로 찾아뵐 때까지 안녕히. 아들아, 밥 먹자. 자취생 아들아.